조고. BC 207년은 진시황제의 총애를 받았던 환관이자 진나라 멸망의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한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낮은 신분에서 시작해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들고 천하를 손에 넣으려 했던 야심과 결국 자신이 만든 혼란 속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극적인 이야기입니다. 낮은 신분의 야심가. 조고는 환관이 되기 전 법률을 공부했던 재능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진시황의 신임을 얻어 측근으로 발탁되었고 진시황의 막내 아들인 호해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진시황의 절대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그는 점점 더 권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가장 극적인 순간은 진시황이 순행 중에 갑작스럽게 죽었을 때였습니다. 진시황의 유언은 장남인 부소에게 제위를 물려주라는 것이었으나 조고는 이 유서를 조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당시 재상이었던 이사를 설득하여 유서를 위조하고 부소와 몽염에게 스스로 목숨을 끊으라는 거짓 조서를 보냈습니다. 결국 부소는 억울하게 죽었고 조고는 자신이 가르쳤던 호해를 이대 황제인 진시 새 황제로 옹립했습니다. 호해는 모든 권력을 조고에게 위임했고 조고는 막강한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지록위마의 광기. 조고는 황제가 된 호해를 완벽한 꼭두각시로 만들었습니다. 호해는 조고가 올리는 보고만 받으며 정치는 돌보지 않았고 조고는 황제의 권위를 빌려 자신의 정적들을 제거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일화는 지록위마입니다. 어느 날 조고는 황제에게 사슴을 바치며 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제가 사슴인데 어찌 말이라 하느냐? 라고 묻자 조고는 다른 대신들에게 이것이 사슴인지 말인지 말해보라고 물었습니다. 조고의 권력을 두려워한 대신들은 모두 말이 맞습니다. 라고 답했고 감히 사슴이라고 말한 몇몇 대신들은 이후 조고에 의해 제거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조고의 막강한 권력과 진나라 조정이 이미 그의 손아귀에 놀아나고 있었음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결국 조고는 자신이 세운 황제인 호해마저 죽이고 스스로 왕위에 오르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진나라는 각지에서 일어난 반란으로 무너지고 있었고 조고는 권력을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결국 자신을 신임했던 호해의 뒤를 이은 자영에게 암살당했습니다. 조고는 진나라를 멸망시킨 장본인이자 탐욕과 권모술수가 한 나라를 어떻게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진시황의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린 파멸의 장본인이었습니다.